안녕하세요. 집프로티비의 백 퍼센트 만족을 드리는 백프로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테라스의 쓰리룸 영상 보셨죠? 그때 제가 복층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복층에 있는 이곳으로 와 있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 중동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고요. 재래시장인 상동시장이 도보 십 초 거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총 십일 층 이십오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아파트인데요. 복층은 지금 요 딱 한 세대입니다. 그럼 복층 세대를 저 백프로와 함께 보시죠. 네, 전실입니다. 일단 전실의 바로 앞에 일괄소등 버튼 잘 있고요. 전실 굉장히 길죠? 어, 깊어요.
오, 와, 엄청 기네요.
<laughs> 네, 엄청 길게 잘 빠졌고요. 이 정도 사이즈면 성인 남성 열 분도 동시에 그냥 갈아 신을 수 있는.
그러니까요.
네, 아, 이 정도에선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네, 문제없이 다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, 여기에 자전거 보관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.
엄청 기네요.
유모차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장은 화이트 톤으로 이제 한 칸은 거울로 전신 거울 들어가 있고요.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장은 네 칸으로 긴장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벽면은 예쁘게 조각 타일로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. 중문은 그레이 톤의 망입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. 예쁘죠?
네.
네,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조용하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
네.
네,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전체 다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. 복층의 이 집 같은 경우는 일 층에는 방 두 개, 주방, 거실, 테라스, 욕실 있고요. 이 층 올라가시면 방 두 개, 테라스, 욕실, 주방, 거실 요렇게 같이 또 있습니다. 일단 가까운 안방부터 가보실까요?
네.
네, 안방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. 바닥은 전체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요. 안방은 일단 사이즈부터 먼저 재고 가볼게요.
네.
삼천육백 나오고요. 삼천사백 나옵니다.
오, 안방이 엄청 크네요.
엄청 큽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 또 요렇게 약간 우물형은 아니고 단차가 살짝 있는데요. 그래서 더 아늑하고 뭔가 분위기가 있어요. 이렇게 또 조명도 달려 있어서요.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창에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.
네.
그래서 창도 크고 케이씨씨 창호니까 전체.
네.
그래서 뭐 믿고 가시면 되고요.
그렇죠.
이쪽으로 가시면 안방 욕실이에요.
오.
아, 근데 또 안방 욕실에 창 요렇게 큰 거 보신 적 있어요?
네. 없어요.
어, 나 이렇게 해보면서 샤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있어요.
어.
근데 이게 픽스 창이 아니고 또 문 열리거든요. 이 큰 창이 열리니까 습기는 그냥 걱정 없이 또 위에 환풍기도 있고요.
오. 그쵸.
선반, 변기, 세면대 이렇게 수전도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샤워하기에는 뭐 문제 없고 여기 코너 선반까지도 살뜰하게 아주 그냥 들어가 있어요.
오. 창이 너무 좋다.
아, 창이 너무 좋다 진짜.
커서. 예.
이런 창 너무 좋다 진짜.
맞아요.
원래 욕실 가면 좀 꿉꿉한 느낌인데 여기는 너무 상쾌할 것 같아요.
네, 이제 안방에서 나오시면 주방이 보이는데요. 주방도 굉장히 작지 않고 커요.
오, 그러네요.
네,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싱크볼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. 전기레인지 삼 구로 설치되어 있고요. 후드도 예쁘게 설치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밑에 또 공짜 옵션으로다가 엘지 광파 오븐 레인지 준비되어 있고요.
네.
단차가 살짝 있으니까 낮은 의자까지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등도 너무 예뻐요, 식탁등. 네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지금 한 대밖에 안 보이잖아요.
네.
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위층에 또 이제 복층에 올라가시면 또 주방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자리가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문제없이 냉장고는 다 들어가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
오.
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셔서 템바보드를 치면서 <laughs> 들어가 볼게요.
네. 네. 오, 길다.
아우, 길다. 테라스 여기도 투도 또 나와 있고요. 물 청소하시기에도 문제 없고 물놀이 애들 여름에 풀장하기에도 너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넓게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테라스가 이제 복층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, 테라스가 두 개예요.
오, 그럼 테라스도 두 개네요.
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가시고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거실로 이제 넘어왔는데요. 소파월에는 wainscoting으로 되어 있고요. 아트 월은 대리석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고급스러우면서 또 반짝반짝 예쁘네요. 일단 거리감을 한번 보기 위해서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
네.
삼천구백 나옵니다.
오, 사이즈 잘 나왔네요.
<laughs> 잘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사이즈가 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소파 오 인도 돼요. 이 정도 길이면. 그래서 오 인, 육 인 놓으셔도 되는데 또 있으니까 거실이.
그쵸. 네.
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티비 칠십오 인치 그냥 들어가고요. 그리고 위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천장에는 우물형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간접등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거실까지 보셨는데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계단이 있어요.
네.
복층으로 올라가는.
네.
근데 거기 가기 전에 이 번 방 있거든요. 이 번 방 가볼게요. 이 번 방도 참 크게 나왔죠?
오, 그러네요.
네, 그래서 바닥은 역시나 전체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방은 깔끔하게 아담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한 뭐 침대나 책상, 옷장까지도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데요. 사이즈 재볼게요.
네.
이천팔백오십 나옵니다. 그리고 이천칠백 나옵니다.
오, 사이즈 괜찮네요.
네, 그러니까 작은 방 딱 쓰기에는 적당하고요.
네.
그리고 창도 이제 되게 크게 나왔어요. 그래서 해도 잘 들어오고 채광도 좋으니까 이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셔서 나가시면 바로 앞에 건너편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이제 일 층에 메인 욕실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넓게 잘 나왔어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코너 선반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일체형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 거울로 된 수납장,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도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메인 욕실 다 보셨고요. 이제 나가셔서 바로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 볼게요.
네, 이렇게 복층에 이제 올라오시면요, 도착을 했는데요. 원래 복층하면 누달하고 좀 낮은 곳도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층고가 일 층하고 똑같습니다.
맞아요. 맞네요.
요 정도면 두 채를 그냥 집을 가지시는 거죠.
그쵸.
아우, 기가 막혀요. 오늘의 복층은 또 합법 복층이에요. 그래서 오늘의 합법 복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이는 쪽부터 이 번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부터 보시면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. 이 번 방도 사이즈 똑같이 아까 보셨던 삼 번 방이나 이 번 방처럼 잘 나왔어요.
어, 잘 나왔네요.
네네. 그래서 창도 똑같이 이쁘게 케이씨씨 상호 나와 있고요.
음.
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
네.
이천팔백오십 나오고요. 삼천백 나옵니다.
어, 사이즈가 많이 좋은데요.
많이 좋아요. 그래서 여기에 필요하신 가구들 웬만한 거 다 들어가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. 양쪽에 스프링클러도 안전 위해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가시면 주방이 바로 보이거든요.
네.
여기는 이제 일 층보다는 복층이다 보니까 조금 작은 주방이긴 한데 일자로 잘 나와 있어요.
맞아요. 보조 주방 치고 엄청 커요.
음. 보조주방 치고 너무 잘 나왔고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.
음.
그리고 선반들도 화이트에 네이비로 예쁘게 잘 나와 있고 여기도 또 후드가 예쁘게 잘 들어가 있으면서 인덕션 삼구 레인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에 또 장이 길쭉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여기에 이제 밥솥이랑 뭐 이런 것들 놓으시기 용이하시고요.
음.
이제 여기에 냉장고 자리 놓으시는 자리 있으니까 냉장고 놓으시면 돼요.
어.
일 층에 못 놓으셨던 거.
아, 양문형으로 두 대 놓으면 되겠네요.
음, 충분하니까요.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요.
네.
그래서 여기로 넘어가 볼까요?
네.
여기가 바로 이 층 복층에 테라스 또 있습니다.
테라스가 또 있네요.
네, 그래서 여기도 또 역시나 이렇게 또 수도 잘 나와 있고요. 여기 위에도 밤에 어둡지 않으라고 등도 있고요. 아, 공기가 좋네요. 이제 봄이 오나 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아, 너무 좋네요.
봄이 오죠.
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테라스 되어 있고요. 이제 테라스에서 나오시면 이 층 복층의 욕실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크죠? 사이즈.
어, 사이즈가 잘 나왔네요.
네, 여기도 넓고요. 예쁘게 코너 선반 두 칸 들어가시고 일체형 수전에 해바라기 수전까지.
어, 맞아요.
큰 거예요. 해바라기 수전 있으니까 널찍해요. 세면세조 가능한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거울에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어요.
아, 욕실이 크니까 세대 분리가 너무 완벽할 것 같아요, 진짜.
네, 완벽해요. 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가셔서 따라란.
안방인가요?
네, 안방으로 가보. 또 신났네요. <laughs> 맨날 신나네요.
그러네요.
안방 또 넓어요.
와,
아우, 또 크네요. 그래서 창은 또 역시나 크고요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
네.
삼천육백, 삼천삼백오십 나옵니다.
오, 오, 좋네요.
좋죠.
네.
그래서 여기도 뭐 패밀리 침대, 퀸, 킹 다 들어가고 화장대 다 들어가요.
그쵸.
옷장 놓으셔도 되지만 여기 오세요.
아, 그쪽에 뭐가 있나요?
<laughs> 네, 여기에 이렇게 드레스 공간이 있습니다.
어, 어.
어, 깊어요.
아,
저 어디까지 들어가나요?
이렇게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또 짜라락 있으니까 여기에 옷 보관하시기 완벽하게 되어 있죠.
어, 어, 그럼 장을 굳이 안 짜도 되겠네요.
음, 그러니까 훨씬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일부러 그래서 장도 얘기한 거예요.
네.
저기 숨겨놔서.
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시면 여기에 또 다용도실이 있거든요.
네.
다용도실에 오시면 이렇게 보일러 대성 S라인 친환경 condensing 일 등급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창도 넓게 잘 되어 있고 수도 두 개 나와 있으니까 세탁이나 건조 놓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벽면에는 탄성 코팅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. 여기까지 다 보시면서 이제 거실 넘어가 볼게요.
네, 에어컨.
어머. 복층의 거실인데요. 일단 방들도 다 컸잖아요.
네.
보조 주방도 크고 뭐 다 큰데 거실도 요만하면 복층인데도 이 층 올라왔는데 이 정도의 거실이면 너무 좋습니다.
그쵸. 그쵸.
그래서 이제 여기 양옆을 보시면 웨인스 코팅하고 대리석 모양의 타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요. 양쪽으로 다 똑같이 티비선이나 전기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에 소파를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다 소파를 사용하셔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티비를 어느 쪽에다 놔도 상관은 없으니까 편한 방향대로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쵸. 네. 네.
그래서 천장은 이렇게 이쁘게 또 우물형의 간접등 들어가 있고요. 시스템하고 무풍 또 삼성으로 역시나 시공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. 어떠셨어요, 강프로님?
아, 뭐 복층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.
두말하면 입 아픕니다.
그쵸. 말 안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네.
훌륭하네요.
훌륭합니다, 진짜로. 일 층에서 따로 테라스 이용하시고 이 층 세대는 또 이 층대로 테라스 이용하시고 대가족도 충분히 사실 수 있는 집이니까 두 집을 갖는다는 요 마음으로 요 집을 꼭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 그쵸. 맞아요.
네, 그럼 오늘의 분양가를 한번 밝혀볼까요? 분양가는 육억 초반으로 되고요. 그리고 실입주금은 일억 초반만 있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혹시나 또 실입주금이 살짝 부족하셔서 이 집을 포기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집프로티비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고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 집프로티비의 백 프로는 다음에도 더 프로 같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프로티비의 백 프로였습니다.
오케이.